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자유정신 계승하여 공산 사회주의자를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자유정신 계승하여 자유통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붉은 세력 뿌리 뽑고 대한민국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자유정신 계승하여 붉은 세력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는 사회주의자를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역사를 왜곡하는 친북 주사파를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종북 이적단체 민노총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북한의 지령대로 움직이는 민노총을 해체하라!